석의 갑골문 금문을 보면 낮에 둥근 해가 질 때는 동그란 원형이 일그러지면서 아래로 사라지는데 이를 달도 차면 기운다는 표현을 그대로 차용하여 기울어가는 해에게도 적용하였다. 달은 상현 하현달로 두 번 변하는 것을 보고 두 줄로 표시했지만 해는 한 줄만 그어서 하루에 한 번 기운다는 것을 나타내어 달이 아니고 해임을 명확히 표현하였던 것이다. 기울면 원형 안에 내용물이 쏠려 흘러내린다는 의미와 반대쪽에는 흘러내려 쌓인다는 의미가 확장되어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석의 어원은 기울다이다. 이 기울다를 적용하면 석이 들어간 일 차 결합 한자와 그 일 차와 결합하는 이 차 결합 한자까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삼 차, 사 차도 역시 같다. 이것이 최초 한자의 조자 원리이다. 이제부터 기울석자와 결합하여 만들어진 글자를 보면서 왜 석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었는지 알아보자. 기울석에 전복이 결합하여 바깥 외가 된다. 기울어져 흘러내려 쌓여 있는 곳에 반대쪽을 점 복이 방향을 표시하고 있으니 둘레나 바깥을 나타내는 글자로 만들었다. 기울석을 두 번 결합하여 만을 달하고 했는데 이는 한쪽으로 기울어 흘러내려서 쌓이고 쌓여 있어 많다고 표현하였다. 두 개가 겹쳐 있어 형태적으로도 많음을 표현하고 있다. 기울석에 걸을 과를 결합하여 어그러질 천이 되는데 다리를 한쪽으로 기울여 양쪽의 균형이 맞지 않게 걷거나 다리를 기울이며 춤추는 모습을 표현하였다. 석의 입구를 결합하면 이름명이라 하는데 입에서 흘러나오는 것 중에서 말, 즉 사람 이름, 새의 이름, 가축 이름, 꽃 이름, 나물 이름 등 모든 동식물과 사물을 지칭하는 것을 이름이라고 표현하였다. 석의 병부절이 결합하여 누워 뒹굴다 하였는데 이는 원통하고 억울하여 뒹구는 장면을 표현한 것으로 병부절은 무릎을 꿇는 자세로 원통에 하다가 기울석자를 사용해서 땅에 뒹구는 모양을 글자로 만들었다. 석의 물수를 결합하여 조수석이라 했는데 썰물이 밀려나가는 조수를 기울어 흘러내려간다는 표현으로 만든 글자이다. 이상 석자와 결합하여 만들어진 여섯 글자를 봤는데 이제부터는 일 차 결합 한자에 한 글자를 더해 이 차 결합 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기로 하자. 바깥 외는 돌을 쌓아 성곽을 쌓았다면 외곽이나 바깥이 명확해진다. 바깥 내에 쉬엄쉬엄 갈착을 결합하여 도망할 도가 되는 것이다. 밖으로 몰래 나가는 것을 표현하였다. 바깥 내에 눈목을 결합하여 강세말 물을 만들었는데 눈을 아래로 내리깔고 질투하는 모양을 표현하고 있다. 바깥 내에 상자방을 결합하여 항상항이라는 부사를 만들었는데 그림을 보면 산중턱에 밭을 만들거나 산성을 만들 때 경사진 쪽을 평평한 상자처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흘러내리는 아래에 벽을 쌓아 만들었다. 그래서 항상 항이라는 부사로 사용했던 것이다.
마늘다의 글자가 결합하여 이 차 결합 글자가 되는 과정을 보자. 마늘다의 열매과를 결합하여 마늘과가 되는데 이는 나무의 과일이 평년보다 많이 달려 주렁주렁 아래로 처져 있는 모양을 표현한 글자인 것이다. 정확한 의미는 많이 달릴 과가 정확한 의미이다. 언덕부가 결합하면 사태날치가 되는데 제방이나 산의 돌 흙이 많이 흘러내리는 것을 산사태라 한다. 눈목이 결합하여 눈곱치가 되는데 눈에서 흘러내리는 액이 말라붙은 것을 눈곱이라 하는데 너무 재미있는 표현인 것 같다. 마늘다에 사람인을 결합하여 사치할치라는 단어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사람 인자는 무절제한 사람으로 많이 가져서 과분한 상태를 표현한 글자인 것이다. 다의 벼와를 결합하여 옴길이를 만들었는데 이는 벼의 수확 과정을 정확히 표현한 글자이다. 벼가 익어 고개를 숙이게 되고 벼베기를 한 후 탈곡을 위해 옮겨야 할 때임을 나타내는 글자이다. 농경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글자이다. 마늘다에 옷이를 결합하여 치렁거릴치라는 단어를 만들었는데 옷이 아래로 흘러내려 치렁치렁한 모양을 표현한 글자로 정말 재미있는 글자이다. 어그러질 천에 사람인을 결합하여 춤출무를 만들었다. 그림을 잠시 보자. 웃도리와 아랫도리가 서로 바뀐 두 사람과 손을 숨기고 소매에 장식을 달고 춤추는 모습을 그린 글자로 손동작과 발동작을 하면 춤추고 있다는 표현을 한 글자이다. 이천 년 전에 이런 벽화를 남길 정도로 문명이 발달하여 글자도 사용했으리라 짐작된다. 어그러질 천에 나무목을 결합하여 닭장에 회걸이라 했는데 닭장에서 닭이 올라가 앉을 수 있게 비스듬히 가로지른 나무나 막대를 말하는 것이다. 이름명과 결합하여 새로운 글자가 되는 과정을 보자. 쇠금이 결합하여 새길명이라 하는데 청동종이나 바위에 또는 사후에 비석 등의 글자를 파서 새길 때 부스러기가 흘러나오며 이름 등을 새기는 행위를 표현한 글자이다. 눈목을 결합하여 어두울 명이 되었는데 마땅찮아서 기꺼워하지 않고 부루퉁한 상태로 눈을 작게 뜨고 있는 모양을 표현을 했다. 만약 석자가 없다면 어둡다는 뜻이 나올 수 없었을 것이다. 날일자를 결합하여였는데 날 어두울 명이라는 글자를 만들었는데 글자에 해가 있는데 어둡다고 한 것은 석에 기울다, 흘러내리다의 어원 때문에 날 어두울 명이라고 한 것이다. 해가 지고 나서 어두워진다는 것이다. 쌀미를 결합하여 담근 쌀명이라 했는데 쌀을 물에 담궈서 떡을 하거나 불릴 때 물에 잠겨있는 쌀을 표현한 것이다. 풀초를 결합하여 차쌍명이라 했는데 차싹이라고 한 것은 차의 특성을 그대로 반영한 글자이다. 차잎 가운데 순이 흘러내린 것처럼 구부러져 있는 상태가 세작 등급의 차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누워 뒹굴 원에 마음심을 결합하여 원망할 원이라 했는데 이는 억울한 일을 당해 누워 뒹굴어 하소연하며 마음에는 원망이 쌓이다는 뜻으로 만들어진 글자이다. 집면이 결합하여 구불완이라고 했는데 이때 집은 관청을 뜻하고 원통하게 만드는 곳이라 올바르지 못하고 관청의 횡포를 굽어진 곳으로 표현했다고 보여진다. 풀초가 결합하여 동산원이라 했는데 초목이 우거진 곳으로 인공적으로 가꾼 큰 정원을 말한다. 창덕궁 내 비원이 그러하다. 이제는 석의 삼 차 결합 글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자. 석의 이 차 결합 글자 사치할치에 지범이 결합하여 넓을 치가 되는데 집안에 사람이 많고 넓다는 뜻으로 만들었다. 석의 이 차 결합 글자 옴길이의 불화가 결합하여 삼 차 결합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불이 옮겨붙어 끄지지 않음을 나타내고 있다. 옴길이의 풀초가 결합하여 시들이라는 글자를 만들었는데 이는 초목을 옮겨 심으면 처음에는 시들한 모양이 나타나는 데의 순간을 표현한 글자인 것이다. 춤출무의 발족을 결합하여 삼 차 결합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발자국무라고 한다. 이는 춤을 추면서 발자국이 이리저리 나 있는 상태를 표현한 글자인 것이다. 춤출무에 물수를 결합하여 물마를 무라고 했는데 물이 흘러내려 말라버린 상태를 표현하였다. 원망할 원의 풀초가 결합하여 시들할원이라 했는데 풀이 무릎을 굽힌 병부절의 모습처럼 꺾여 시들한 모양을 표현하고 있다. 구불완의 물수가 결합하여 물 굽이쳐 흐르란이라 했으니 물이 꺾여 아래로 흐르는 상태를 표현한 것이다. 구불완의 육달월이 결합하여 신체 중에 굽어지는 팔뚝의 모양을 표현한 것이다. 구불안의 계지별을 결합하여 순화란이라 했는데 예전에는 여자가 꺾여 있어야 순하다고 생각한 듯하다. 이 영상을 보신 분은 글자의 조자 원리를 이해했으리라 생각되며 오 분 안에 스스로 글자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 실감나실 것입니다. 글자의 탄생 당시 어원을 알면 그 단어가 들어간 결합 글자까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만들어 보신 분은 댓글로 올려주세요. 저는 새길명을 보고 나무에 새길명이란 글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목판에 새긴 팔만대장경처럼 나무목의 이름명으로 하여 새로운 문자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한자의 조자 원리를 알면 그 글자의 뜻을 쉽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삼 차 결합 글자는 훗날 만들어지거나 처음 어원을 잃어버려 의미가 변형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장에는 석이달이라고 의 팩트체크를 올려두었습니다. 다음 이 강에는 여러분이 궁금한 단어 하나를 올려주시면 어원부터 연관 단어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